어, 시편 십팔 편 어, 일 절에서 어, 십구 절입니다. 어, 시편 십팔 편 어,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어, 어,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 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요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숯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두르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 컴캄하도다. 수룹, 그룹을 타고 다니시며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그가 흑암을 그의 숨은 곳으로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심이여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그 앞에 광채로 말미암아 빽빽한 구름이 지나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여호와, 여호와께서 하늘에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트시, 깨트리셨도다. 이럴 때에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터가 나타났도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심이여 많은 물에서 나를 건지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아멘.
어, 우리 <clears throat> 시편 십팔 편은 특별히 어, 일 절부터 어, 이 오십 절 말씀까지 있기 때문에 좀 나누어서 말씀을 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어떻다? 나의 반석이시다. 나의 요새시다. 나를 건지시는 이시다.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나의 바위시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나의 무엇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어떤 것입니다. 라고 어, 이렇게 고백하는 어, 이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십니까? 어, 여러분, 어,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어, 피할 바위가 되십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여러분에게 오늘 그 고백이, 어, 이 다윗의 고백이 어, 나의 고백이 되기를 어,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어, 어린아이가 있고요, 어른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른들도 보면은 내 생각으로 다 가득한 강한 어른들이 있습니다. 그걸로는 어, 살 수가 없는 것이죠. 너무 약해도 살 수가 없지만 너무 강해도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나의 어, 뭡니까? 어, 이제는 나의 어, 이제, 이제는 어, 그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젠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여러분, 어, 그 바울의 고백처럼 여러분에게 강한 어른, 그런 사람 되지 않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너무 약한 어린아이처럼 되지 않기를 기도하는 것이죠. 그럼 나는 어떻게 되면 됩니까? 어, 내 안에 내가 없어지고 내 안에 어, 그리스도만이 어, 계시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을 어떤 누구도 어, 이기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 히브리서 십삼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어, 그 믿음의 주요 또 우리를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 사람들을 세상이 감당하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른, 진짜 어른은요, 어떤 것에도 이렇게 흔들리지가 않는 것이죠. 진짜 어른은 어떤 문제가 와도 어떤 상황이 벌어져도 감정적으로 나타나지 않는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진짜 어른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마음이 강한 사람이 되기를, 이 마음이 튼튼한 사람이 되기를, 마음이 정말 정상적인 사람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가장 정상적인 사람은요, 그리스도로 온전한, 그리스도로 충분한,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그 사람이요, 가장 정상적인 사람입니다. 보세요 한번. 여러분, 어, 그 사람이 생명의 길 위에 있는 사람이고 다른, 다른 사람들을 건져낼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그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충분한 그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다. 도덕적으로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 온전하다고 하지 않고 그리스도로 충분한 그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온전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뭐냐? 주, 그 주께 의지하고 주를 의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요, 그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뭐뭐이십니다. 나의 산성이십니다. 나의 모든 것입니다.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나님 앞에서 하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이런 고백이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 고백을 하는 여러분에게 오늘 막 여러 가지 얘기 나왔잖아요. 저는 이 얘기 장, 장면들을 보면서 아, 정말 불같은 바람과 같은 능력 있는 주의 천사들을 하나님이 그 성도에게 보내시는구나. 여러분, 그룹을 타고 다니시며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으며, 여러분, 여러분 그게 뭐겠어요? 손오공인가요?
아니에요. 주의 천사들을 하나님이 보내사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시는 그 은혜를, 그 축복을 이루어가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그 다윗이 그 고백을 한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시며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방패가 되시며 나의 구원자가 되시며 나의 산성이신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것 되십니다. 이 고백을 할 때에 내가 환난을 당해도 내가 어려움을 당해도 누가요? 주의 천사들이 주의 천사들을 보내신다라는 것입니다. 주의 사자들을 앞서 보내신다. 빽빽한 구름 사이로 보내신다. 누구를요? 주의 천사들을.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막 하시는 게 아니라 주의 천사들이, 주의 사자들이 바람과 같은 불과 같은 능력 있는 주의 천사들을 보내신다. 여러분, 그 정도 아닙니까? 여호와께서 하늘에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시, 내리시도다. 우박과 숯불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만물들을 창조하신 이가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주의 천사들을 보내시겠다, 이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백삼 편 이십 절 이십이 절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는 너의 천사들이여, 너의 천군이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모든 것에 하나님 이 비밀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성도가 천사의 비밀을 보는 천사, 그, 어, 성도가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구원받을 후사들을 위해서 섬기는 주의 천사들을 못 누린다. 여러분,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가는 곳마다, 여러분이 가시는 곳마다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구원자이시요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오늘 가는 곳마다 주의 천사들을 보내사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성도가 문제를 당할 때마다 누가 움직였냐? 주의 천사들이 움직였다니까요. 여러분, 베드로 한번 보세요. 야고보 보세요. 감옥에 있을 때 어떻게 했는지, 예수님이 기도할 때 어떻게 하셨는지 요한복음 일 장 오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대요. 여러분, 야고보를 한번 보시라니까요. 아브라함을 보시라니까요. 뭘 누렸는지. 여러분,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주의 천사들을 보내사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들을, 하나님의 그 고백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고 역사하시는 시간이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런 날인 것이죠. 여러분의 입술을 고백하는 겁니다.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입술을 열어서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뭘 하라 저거 해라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입술을 열어서 고백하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 삼 절에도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성취하는 여호와, 그 여호와가 이르노라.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여러분의 입을 크게 하는 겁니다. 나의 주 구원자가 되십니다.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가 되십니다. 오늘도 그 일들을 이루어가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육 절에 한번 보시라니까요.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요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여러분, 나의 하나님이신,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라고 했더니 하나님이요 그 소리를 들으셨다. 그 부르짖음에 하나님이 소리를 성전에서 내셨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러한 역사가 여러분의 오늘 현장에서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듣기만 들었지 내 입으로 고백한 적은 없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기도하는 중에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이 진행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구원자요, 나의 구원의 뿔이요, 나의 반석이요 했던 것처럼 나의 그 하나님을 그리스도 예수로 고백하는 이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고백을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소리를 들으시며 하나님이 그 말씀과 뜻을 이루는 천사들을 앞서 보내시는 시간이 될 줄을 믿습니다. 역사해 주옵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 구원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